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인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인텔을 보면 세 가지 특징으로 요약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텔의 이익은 앞으로 몇 년간 감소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인텔의 투자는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들도 대거 바뀌고 있습니다. 모두 올 2월 기술통인 팻 겔싱어가 CFO 출신의 밥 스완의 뒤를 이어서 CEO에 오르면서 생긴 현상들입니다. 최근에 인텔이 급격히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는 인력 이동이 있었는데요. 그 하나는 조지 데이비스 CFO의 사임 소식입니다. 조지 데이비스는 인텔에서 가장 많이 돈을 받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인텔 팻 겔싱어가 최근 인텔의 실패 이후로 엔지니어의 홀대 현상 그리고 관리직의 득세가 회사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점을 꼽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그 소식이 나오고 바로 다음 날에 조지 데이비스의 사임 소식이 나왔습니다. 사실 최근 인텔의 인재 영입, 인재 관리 등은 이전과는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세마이 애널리시스에 따르면 겔싱어가 2월에 인텔로 컴백한 이후에 8개월간 무려 6,000명의 엔지니어가 추가로 고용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부서도 재편성됐는데요. 이 데이터 센터 그룹, 클라이언트 그룹, HPC 및 가속 컴퓨팅 그룹은 책임감을 높이기 위해서 설계와 제품 조직을 분리했습니다. 이 제조업 지도부가 재편된 것은 물론인데요. 가령 9월에는 이 퀄컴에서 아드레노 GPU 아키텍처를 개발하고 AMD에서 GPU 아키텍처 담당 부사장으로 일했던 비넷 고엘을 영입했습니다. 반면 밥 스완, 조지 데이비스 등 관리를 대표하는 재무통들은 대거 물갈이 됐습니다. 지금의 인텔은 앞으로 몇 년간 이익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인텔과 같은 x86 계열 CPU 시장에서 AMD 약진, 그리고 애플 M 시리즈 칩으로 대변되는 ARM 계열 CPU는 인텔에 거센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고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중고입니다. 이런 가운데 투자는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다는 표현이 가장이 아닐 만큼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인텔은 과거 실패했던 파운드리 시장에 재진출하면서 미국 애리조나, 유럽 등에 새롭게 팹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실상 10나노에 멈춰선 미세 공정의 피치를 내기 위해 R&D도 독려 중입니다. 이는 그 수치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인텔은 매년 자본 지출에만 2,500만 달러에서 2,800만 달러를 지출하고 R&D 비용으로도 1,500만 달러를 쓸 것이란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집약하면 수익은 줄고 투자는 늘어나는 상황이 바로 인텔의 현재 상황입니다. 현재 겔싱어의 회사 운영 방향을 보면 현재의 실패, 현재의 단기성과 부진은 이전 CEO의 부족한 리더십에서 나왔다 보고 인텔의 진행 방향을 연구개발, 제조 중심으로 확연히 확실히 틀고 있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재무 중심의 회사 경영, 즉 보수적인 노선을 선택하지 않고 장기적인 사업 극대화를 위해서 투자를 과감하게 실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반도체 장비 회사 입장에서는 매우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인텔이 초미세 공정 R&D에 매진한다는 뜻은 웨이퍼 제조 장비에 많은 돈을 쓴다는 뜻의 다름 아닙니다. Applied Materials, Lam Research, KLA 덴코, ASML, 도쿄 일렉트로닉스와 같은 회사들은 인텔의 최근 변화와 결정을 매우 반길 수밖에 없습니다.
인텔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인텔의 변화를 잘 봐야 하는데요. 이 밥 스완 시절만 해도 인텔은 장기적 성과보다는 단기적 관리, 그 재무적 마사지에 주력하는 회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정적이지만 미래가 잘 안 보이는 회사, 점점 망조가 스미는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겔싱어는 단기적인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이 과정을 잘 이겨내면 매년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의 기반을 닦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결과는 애초의 기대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리더십은 과거 이전의 몇몇 CEO와는 확연히 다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현재 그 인텔 경영의 키가 혁신가, 위험 감수자의 손에 쥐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인텔은 안정적인 회사, 배당이 잘 되는 회사에서 매우 위험한 베팅을 하는 회사, 미래를 보는 회사로 점점 변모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대적인 변화를 맞고 있는 인텔이 한골 탈퇴할 수 있을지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